네, 알겠습니다. 네, 뒤에 있겠습니다.
엄마도 보셨어요?
아, 네.
네, 체온 유지하고 체중은 재서 알려드릴게요.
어, 네. 알겠습니다.
네.
이렇게 출생하자마자 바로 나타나는 경우고요. 이거는 아마 2, 3일 정도, 길면 3, 4일 이내에 다 없어질 거예요. 근데 보통 이렇게 산류
맞다.
아,
어,
귀여워라. 진짜 작다.
음, 여기 뾰루지인가?
어떡해. 아, 그러네.
그치.
물어봐야겠다.
응, 울어. 음,
아, 귀여워.
괜찮은 것 같은데? 그치?
음, 음.
음,
딱지야.
음. 아직은 안 보이지, 그치? 앞에.
어, 근데 약간,
음. 아, 아유, 음.
딱지야. 음. 여보, 여보, 여보.
그치.
확인할게요. 아, 아니요.
이게 살짝 미끄러워서 조심히 이렇게
네, 네.
아, 네.
가셔야 될 것 같아요. 네.
이렇게 앉는 거 맞나요?
네, 어머니. 아니면은 여기를
왜 이렇게 울지?
이렇게.
아, 이렇게?
네, 이렇게 조금 올려서 아기를.
올려서?
네. 아이고, 아이고. 잠깐만.
딱지, 딱지야.
자, 이거.
입술 왜 이렇게 건조해?
인형이야, 인형.
어.
세요?
예.
나왔어요? 안 나왔어요, 아직?
네, A랑 AB랑 같이 나와가지고.
아, 같이. 사모님은요?
저는 A형이에요.
예요. 네. 자, 몇 시 몇 분에 나왔을까요?
야,
음.
고프로 어딨지? 이쪽으로. 이쪽으로. 아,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?
아이고,
이쪽으로. 아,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?
힘을 주고. 아, 근데 이거 어떻게 돌리냐?
그래? 아, 딱지 머리 좀, 뭐 힘주는데?
어, 어. 아, 진짜.
딱지야. 참으면 안 되는데? 트림해야 되는데, 딱지.
트름 한 건가?
내가 기침. 그쳤나?
응.
응. 그쳤다 싶으면 안 해.
그니까.
응. 안 기대는 거야. 잘못 알았나? 기대.
잘하는 것 같은데.
기대라니까?
아이고, 아이고.
기대. 기대. 기대라니까 왜 안 기대? 왜 안 기대는 거야?
똥 싸고 배고팠던 소이.
싸자마자 먹는구나.
그니까.
이거 먹던 거 그냥 중탕해 준 거야?
소이야, 여기 보세요. 양소이씨, 소이씨. 아이고 아이고. 소이야, 목 안 불편해? 이게 편한 거야?
안정 쪽으로. 아, 더 벌려야 줄 거야. 아, 더 벌려야 줄 거야. 아, 더 벌려야 줄 건데. 아, 더. 응?
크게 벌려봐.
코가 왜 이렇게 불편해 보이지?
막히나? 분유가 코로 간 건 아니겠지?
아, 아, 벌려야죠. 아, 아, 아. 더 물어야 돼.
아,
아, 벌려봐. 아. 어.
잘 들어간 것 같은데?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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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해, 아이고.
소이야, 집에 왔어요. <laughs> 잘 자네, 잘 자. 와, 집 진짜 오랜만이다. 귀여워.
끄는 어쩌면 낫노.
엄청 뻥멜지. 꽃다발 하듯이.
괜찮을 것 같아.
모자 뺏길까?
이거 환경이 바뀌었어. 아니, 모자 일단
소이야, 졸려? 소이 졸려?
용을 쓰지?
똥 싸나?
소희야, 소희야, 뭐가 불만이야?
소이야.
응?
밥 달라.
아이고 깨끗해.
맞고. 어이 따뜻해. 어이구 따뜻해.
너무 따뜻해. 아이고 잘해.
아이고 아이고. 아이고 아이고.
아이고.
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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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아, 얘들아. 아, 자.
어이구 어이구 어이구.
어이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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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.
어이구 힘 좋다. 아이고 <laughs> 삼출했네. 잘했어.
어이구, 목을 들었는데 거의.
아이고 잘하네. 어휴, 전보다 더 잘 버티는 것 같아.
안 힘들어? 이 정도면 거의 기겠는데?
부드럽게 쳐다보네. 똑똑하네 소이. 아, 소이 맘마 먹자.
약간 좀 뜨거운 것 같아. 밥이, 잠깐만, 안 뜨겁나? 괜찮나?
미지근해?
시원하지? 거봐. 이렇게 시원한데 목을 왜 안 까먹지? 어이구 잘하니.
가만히 있네.
잘 잡아줘야 돼. 자, 자, 아이고 잘했다. 아이 잘했다. 야는
실룩실룩. 꽃 있네. 아이고 잘해.
세상에 고개가 흔들리지도 않아.
진짜.
응? 이야, 우리 사이 너무 잘한다, 너무 잘한다, 너무 잘한다, 너무 잘한다, 너무 잘한다.
아, 힘 좋다. 분유에 취했어.
기절했어요. 기절했어요. 소이야.
소이야. 소이. 아, 소이. 소이야, 잠깐만 여기 봐봐.
소이야.
알았어, 알았어. 알았어, 알았어. 알았어, 알았어. 알았어, 싫어.